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호랑이띠 하반기 운세는 어떤지 궁금합니다.
음, 일단은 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호랑이띠를 보자면 어, 변화가 좀 필요하고 도전하는 시기거든요. 뭔가 추진하고 도전하고 뭐, 뭐 사업을 한다면 개업을 하고 내 인생의 큰 전환점을 생기는 새로운 기회가 동시에 찾아옵니다. 어, 호랑이띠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호랑이 전반적으로 그런 기운이라는 거예요. 뭐 이직이나 이사, 새로운 계약, 뭐 혹은 중요한 프로젝트에 이제 발탁되는 일이 생길 수 있고, 뭐 한 정신없이 좀 바쁠 겁니다. 뭐 리더십이 요구되는 자리나 책임 있는 역할이 주어지니까 적극적으로 용기 있게 대처하고 좀 좋은 결과가 좀 있는, 음, 그런 기운을 하반기에 좀 타고났고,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감정 기복과 체력이 좀 저하되기 때문에 휴식과 자기 관리는 필요하겠죠. 왜냐하면 휴식과 스트레스가 받고 몸이 피로하다면 좋은 기운이 아니니까 충분한 휴식도 너무 일에 집착하지 마시고 휴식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재물로는 좀 불규칙적일 수 있어요. 호랑이띠들이 이제 큰 손실은, 손실은 없, 없는데 다만 욕심을 부리면 리스크가 커지니까 냉정한 판단을, 어, 필요로 합니다. 또 인간관계에서는 경쟁심보다 협력, 상생 우선시해야 되고, 뭐 긴밀한 동료 관계를 조금 유지해야 되는 그런 해에 있습니다. 또 연애운은 뭐 매력과 호감이 올라가는 시기로 새로운 만남이나 관계 개선에 예, 유리하고요. 다만 이제 감정 변화가 심할 수 있으니까 상대방과의 이제 신뢰, 소통을, 어, 힘써야 됩니다. 뭐 하반기 이 호랑이띠, 범띠들이죠. 새로운 시기, 기운이 바뀌는, 그러니까 오히려 긍정적인 에너지가 이제 새롭게 하반기부터 들어오는 시기니까 조금 더 이제 집중하셔서 성장하는, 계속 성장세에 있으니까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, 어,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씩 나아가는 그런 범띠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백연암 매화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